자, 여러분 교재 60쪽입니다. 이건 왜 이렇게 놨어? 교재 60쪽. 자, 문제 풀어봅시다. 세 가지 산화 환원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다. 자, 어떤 물질인지 모르셔도 되겠습니다. 화살표 왼쪽과 오른쪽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합시다. 바로 문제를 볼까요? 황의 산화수는 어떻게 되는가? 가에서 황의 산화수는 산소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제. 산화수 규칙에 따라서 마이너스 2짜리가 두 개 있으면 얘가 플러스 4가 돼야지 전체 산화수의 합이 제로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원소 같은 것끼리 결합하고 있으면 이 Cl 원자의 산화수는 0입니다. 근데 여기 S의 산화수만 물었기 때문에 S의 산화수는 여기 얼마입니까? 플러스 6. 산화수는 증가한다. 맞는 말이죠. 나에서 H2O는 환원된다. 나에 보시면 여기는 마이너스 2, 여기 플러스 1, 산화수 안 변합니다. 얘는 플러스 1, 마이너스 2. 산화수는 바뀌지 않기 때문에 얘는 아무것도 안 하죠. 산화 환원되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 나다에서 O2는 모두 산화제로 작용한다. 여기서는 산화수가 나에서 O2 여기 0이죠. 0에서 뭐 마이너스 2니까 뭐 됩니까? 산화제로 작용한다 하는 것은 자신은 뭐 된다? 환원된다는 말입니다. 환원된다는 뜻은 산화수가 어떻게 된다? 산화수의 변화가 감소한다. 산화수가 감소하니까 나는 맞네요. 나에서는 산화제로 작용하는 게 맞지만 여기서는 0에서 여기 뭡니까? OF2는 어떻게 됩니까? 플로린하고 요렇게 붙어 있으면 요게 플러스 2가 되죠. 그래서 플러스 2고 산화수가 증가하니까 산화됩니다. 그래서 다에서는 자신은 산화되기 때문에 다에서는 환원제로 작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틀렸습니다. 기역. 자, 수능특강 3번 문제. 이게 24학년도라 그랬죠. 혹시 모르면 24학년도 수능특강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반응에서 일단은 계수를 한번 정해봅시다. 계수 정하기 위해서 구리는 0에서 그래서 플러스 2가 되고 질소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플러스 5죠. 플러스 5에서 여기 어떻게 된다? 플러스 4가 된다. 이렇게 됩니다. 자, 보시면 플러스 5에서 플러스 4죠. 맞죠? 플러스 5에서 플러스 4, 0에서 2입니다. 맞지? 증가한 산화수가 2, 산화수 변화량, 감소된 산화수가 1이니까 같게 만들어 주려고 하면 여기다가 뭘 곱하면 된다? 2를 곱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2, 여기다 2를 곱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산소수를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산소수를 맞추고 수소수를 한번 맞춰줘 봅시다. 산소수는 6 플러스 6 어디다가 쓸까요? 여기다 쓸까요? 6, 6는 오른쪽에 6이고 왼쪽에는 4 플러스 4 플러스 C네요. C면 당연히 C가 그냥 2가 되겠죠. 2가 되면 수소수가 4개니까 이게 4가 되고 4CL이니까 요 Cl 마이너스니까 이게 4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B는 여기 나오는 B는 4, A는 2, C는 2. 이건 맞는 말이네요. 그 다음 NO3- 질산이온은 산화제이다. 산화제임 자신은 환원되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신은 플러스 5에서 플러스 5에서 플러스 4로 산화수가 감소되었기 때문에 환원되는 거 맞네요. 산화제이다. 맞습니다. 어디로 갑니까? 산화제이다. 맞습니다. D가 하나 남았군요. D가 한번 봅시다. 자, 여기서 이거는 이제 산화 환원 반응의 양적 관계 계수가 정해졌으니까 X몰 농도짜리 NO3 100ml에 해당되는 것은 몰수는 100, 이게 몰수가 되겠죠. 몰수고 구리 1.6g을 사용했는데 남은 게 1.28입니다. 그럼 반응한 것은 1.28을 빼주면 반응한 것은 0.32가 반응했네요. 0.32가 반응했다는 것은 질량 0.32g을 뭐로 나눠주면, 원자량으로 나눠주면 몰수가 나오니까 0.005몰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몇 대 몇으로 반응합니까? 여기 보면 1대 2로 반응합니다. 1몰 대 2몰로 반응하니까 여기 이거죠, 그치? X 곱하기 요거 0.005 여기다가 구리에다가 뭘 곱하면 0.005에다가 이 두 배가 뭐가 돼야 됩니까? X 곱하기 1000분의 100이니까 0.1이네요. 그러면 0.01 50는 X 곱하기 0.1, X는 0.1입니다. 0.1라고 했으니까 틀렸다. 그래서 기역과 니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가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 문제로 갑시다. 여기 문제는 뭐야? 이제 요 앞에 있는 계수가 뭘 뜻한다? 몰비를 뜻한다 하는 거지. 다음번 문제, 산화환원 반응식을 완성하는 과정이다.
자, 여기서 Mn은 플러스 7, 그 다음 여기 Mn은 얼마입니까? 플러스 4죠. 플러스 4, 플러스 7에서 플러스 4, 플러스가 아니고 플러스. 기역은 Mn이죠. 망간은 3만큼 감소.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 4에서 맞죠? 플러스 4에서 얘가 아무래도 플러스 6인 것 같죠? 그래서 얼마만큼 증가했다? 2만큼 증가했다. 이렇게 되겠죠. X는 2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증가한 산화수 합과 감소한 산화수의 합이 같도록, 증가한 산화수의 합, 감소한 산화수의 합이 같도록 계수를 맞춘다입니다. 이거 안 짜지노? 같도록 계수를 한번 맞춰봅시다. 얼마입니까? 3이니까 3과 2니까 얼마 얼마 곱해주면 되겠어요? S를 포함한 데를 얼마를 곱하고 여기는 3을 곱하죠. 3을 곱하고 다음 여기는 이미 2가 곱해져 있네요. 맞죠? 여기 앞에 2는 계수로 나와 있습니다. 계수로 나와 있기 때문에 저기만 3으로 쓰면은 되겠네요. 여기만 3으로 쓰면은 어차피 6개의 전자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럼 A는 3이죠. 3이고 X는 아까 얼마입니까? 2니까 6이 맞고 BC는 6은 맞고, 그 다음에는 산소수 맞춰줘 봅시다. 산소수와 수소수를 맞춰주면 되니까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산소수는 왼쪽에 8 플러스 3, 3은 9 플러스 B는 오른쪽에 4 플러스 3, 4, 12 플러스 그 다음에 C가 되겠죠. 그리고 수소수는 2B는 수소수는 C 이렇게 됩니다. 그럼 C 대신에 뭘 넣으면 되겠습니까? 이 대신에 2B를 넣으면 되겠죠. 2B가 내리면, B가 내리면 춥나? 자, B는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17-16 1입니까? B가 1, C는 어떻게 된다? 2 이렇게 되겠지. 계산이 맞나? 16, 17 맞는 거지. B. 그래서 B하고 C 합은 3이다. 맞지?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산화 환원 반응식을 완성하는 문제이다. 완성. 그 다음 마지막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3점짜리 문제입니다. 3점짜리 문제 한번 풀어보자. 자, 지금 금속을 어디다 넣는가 그러면 금속 이온을 포함한 용액 속에다 넣습니다. 2 플러스. 음이온은 표시를 안 해놨네요. 맞죠? 음이온은 표시를 해놓지 않았지만 이 수용액이죠. 물이겠죠. 음이온은 표시하지 않았지만 양전하량 합과 음전하량이 합이 제로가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금속과 금속 이온의 반응에서 뭐는 바뀌지 않는다. 음전하는 그대로 있기 때문에 양전하의 합은 바뀌지 않습니다. 반응이 일어나도 양전하의 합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 반응 전에 0.25몰이 있었습니다. 2 플러스가. 그러면 양전하의 합, 양전하량의 합은 얼마가 되는가? 그러면 0, 반응 전에 0.25 곱하기 2죠. 맞죠? 2니까 얼마? 0.5네요. 맞죠? 반응 전에 양전하의 합이 0.5면은 반응 후에도 0.5라 해야 됩니다. 반응 후 그러면 0.1 곱하기 얼마입니까? 전하량이 2죠. 2인 거 플러스 0.1 곱하기 얼마? 전하량이 n이죠. n은 얼마가 나와야 된다? 같은 값 0.5가 나와야 된다. 그러므로 n은 얼마다? 3이라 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는 3가 플러스죠. 그래서 3 플러스 a는 3 플러스가 됩니다. 그래서 n은 3이다. 그 다음에 똑같죠? X는 얼마입니까? 같이 하면 됩니다. 0.25 처음에 어떤 거? 0.25네요. 맞죠? 곱하기 1이니까 어차피 여기는 어떻게 된다? 0.1 곱하기 2죠. 2 플러스 x 곱하기 1이니까 그러므로 x는 얼마다? 0.25, 0.2, 0.05가 되겠네요. 맞죠? x는 0.05가 됩니다. X는 0.05니까 이건 틀렸습니다. 자, 세 번째 한번 볼까요? 이동한 전자의 양은 가에서와 나에서 같다. 자, 가 같은 경우는 결국은 가 같은 경우는 반응 후에 A가 하나도 없었죠. 맞죠? A 3 플러스가 얼마만큼 생겼습니까? 0.1만큼 생겼습니다. 맞죠? 0.1몰만큼 생긴다는 것은 결국은 어떻게 된다? 0.1 생겼다는 것은 A가 결국은 A 3가 플러스가 되는 거죠. 0.1이 되는 거고 결국 얼마나? 0.3몰의 전자를 내어놓았다. 이렇게 됩니다. 0.3몰의 전자를 내어놓았다. 왜냐하면 이게 3 플러스가 되었다는 거죠. 3 플러스가 되었던 거니까 전자 0.3몰의 전자 이렇게 되는 거죠. 뭐 몰은 쓸 필요 없겠네요. 그럼 0.1A는 A는 0.1A 3 플러스 어떻게 됩니까? 0.3.
0.3 전자 이렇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냥 우리가 써보면 A는 A3 플러스가 되면서 3, 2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우리가 식으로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식으로 쓰니까 당연히 얼마 생겼으면 얘가 0.1이 생겼으면 얘도 어떻게 된다? 0.3몰 이렇게 되는 거죠. 0.3몰이 됩니다. 똑같이 나를 한번 해볼까요? 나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됩니까? B 어떻게 됩니까? B가 B 2 플러스 이렇게 되면 전자를 어떻게 된다? 두 개를 내놓죠. 근데 여기 얼마가 생겼습니까? 0.1이 생겼죠. 0.1이 생겼다는 것은 이건 얼마의 전자가 이동했다? 전자는 0.2몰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는 0.2몰 이렇게 됩니다. 틀렸습니다. 답은 기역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7번 문제는 항상 수용액 안에 양이온의 전하량의 합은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 이걸 토대로 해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질문 있으면 학교에서 또는 댓글로 합시다.